말씀의 변화를 누리는 하루 벌스데이, 오늘 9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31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유다 지도자들을 성벽 위로 올라오게 하고 감사의 찬송을 부를 큰 찬양대를 두 편으로 나누어 서게 하였다. 한 찬양대는 오른쪽으로 거름 문 쪽을 보고 성곽 위로 행진하게 하였다. 호세야가 이끄는 유대 지도자의 절반이 그들을 따르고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가 따랐다. 그 뒤로 일부 제사장들이 나팔을 들고 따르고 그 다음에 스가랴가 따랐다. 그의 아버지는 요나단이요, 그 윗대는 스마야요, 그 윗대는 맛다니야요, 그 윗대는 미가야요, 그 윗대는 삭굴이요, 그 윗대는 아삽이다. 그 뒤로는 스가랴의 형제인 스마야와 아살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만든 악기를 들고 따랐다. 서기관 에스라가 그 행렬을 이끌었다. 그들은 샘못에서 곧바로 다윗성 계단으로 올라가서 성곽을 타고 계속 행진하여 다윗궁을 지나 동쪽 수문에 이르렀다. 다른 한 찬양대는 반대쪽으로 행진하게 하였다. 나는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들을 따라서 성벽 위로 올라갔다. 이 행렬은 풀무망대를 지나서 넓은 벽에 이르렀다가 에브라임 문 위를 지나 옛문과 물고기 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서 양문에까지 이르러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에서 멈추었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두 찬양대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멈추어 섰다. 나 역시 백성의 지도자 절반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섰다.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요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들고 있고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서 있었으며 노래하는 이들은 예스라히야의 지휘에 따라서 노래를 불렀다. 그날 사람들은 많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으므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기뻐하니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 그날 사람들은 헌납물과 처음 거둔 소산과 십일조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맡을 관리인을 세웠다. 유다 사람들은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고마워서 관리인들을 세우고 율법에 정한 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돌아갈 몫을 성읍에 딸린 밭에서 거두어들여서 각 창고에 보관하는 일을 맡겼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정결 예식을 베푸는 일을 맡았다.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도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맡은 일을 하였다. 옛적 다윗과 아삽 때에도 합창 지휘자들이 있어서 노래를 불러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때에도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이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다. 백성은 레위 사람들에게 돌아갈 거룩한 몫을 떼어 놓았고 레위 사람들은 다시 거기에서 아론의 자손에게 돌아갈 몫을 구별하여 놓았다. 아멘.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서에서 가장 아름답고 감격스러운 장면 중 하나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모두 완공된 후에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백성 전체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공동체의 감사 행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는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을 모아서 감사 찬양대를 둘로 나눕니다. 한 팀은 오른쪽으로, 또 다른 팀은 왼쪽으로 성벽을 따라 걷기 시작하죠. 그 중심에는 제사장들이 있고 레위인들, 악기 연주자들, 그리고 찬양하는 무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성벽을 재건하며 함께 고생한 모든 이들이 함께 감사를 표현하는 예배의 퍼레이드입니다. 감사의 표현은 개인의 감정으로만 끝나지 않고 함께 걸으며 나누는 찬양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걷고 함께 예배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들의 공동체 안에서도 누군가 함께 여러분은 감사의 길을 걷고 있으신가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고 감사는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더욱 깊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두 찬양대는 성벽 위를 돌고 마침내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그 안에는 찬양, 악기, 노래, 제사, 그리고 기쁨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모든 감격은 질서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제사장들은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성전과 성벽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찬양대, 문지기, 제물, 십일조까지 예배의 기쁨을 위한 구조와 질서가 치밀하게 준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감정만으로 가득한 예배가 아니라 기쁨과 거룩이 함께 어우러진 예배였기 때문에 그 예배는 오래 기억되고 공동체 전체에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감격스러운 예배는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로 준비된 마음이 필요하고 또한 정결한 자세와 함께 세운 질서가 그 예배를 더욱더 깊고 풍성하게 만듭니다. 오늘 여러분의 예배는, 또한 이제 곧 드릴 여러분들의 예배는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여러분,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를 향한 마음의 자세와 여러분들의 정돈된 헌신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허락하신 그 질서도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에서는 이후에도 감사와 찬양을 이어가기 위한 구조와 섬김이 지속되었다고 말합니다. 다윗과 아삽의 날처럼 누군가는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감사와 예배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헌신했습니다. 다 지은 성벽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 사람들이 남아있었듯 감사도 이어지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헌신과 섬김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다음 단계이죠. 지속 가능하게 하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감격적인 찬양 뒤에 누군가는 악기를 정리하고 공간을 다시 세우고 다음 세대를 위한 질서를 이어갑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이런 다음 세대를 위한 질서 또한 지속가게 하는 헌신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나도 예배의 열기를 이어가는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순간이 아니라 유지되는 태도 안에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벽 위에서 함께 찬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함께 하나님 앞에 걷고 함께 감사하고 함께 예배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의 행진은 한날로 끝나지 않고 누군가의 헌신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이 드리는 그 예배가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살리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감사의 불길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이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동역자들이 여러분들의 주변에 가득하기를 또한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예배할 수 있음이 감사입니다. 성벽을 함께 지어올린 사람들처럼 나도 공동체 안에서 감사의 자리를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어떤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삶과 태도로 예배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지속적인 감사가 이어질 수 있도록 그 일을 위해 기꺼이 헌신하고 섬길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